안녕하세요, 바풀 유저 여러분. 오늘은 가슴 스트레칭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발을 옆에 둔 상태로 차렷 자세로 서주시면 됩니다. 항상 우리 바풀은 당기는 느낌을 만들어주시면 스트레칭의 효과가 좋으니까 많이 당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앞뒤 다리, 안쪽에 있는 다리를 뒤쪽으로 살짝 빼주신 상태로요. 우리가 가슴 스트레칭이 잘 되려면 팔을 뻗는 것보다 팔을 구부려져 있는 상태가 가슴 근육이 굉장히 활성도 높게 늘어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바를 잡아주실 건데, 이때 잡을 때 좀 주의점을 제가 알려드리면, 발을 잡을 때는 발을 잡아서 우리 팔꿈치는 안쪽에 넣어주실 거예요. 안속 깊숙이가 아니고 그냥 바에 걸쳐 올린다라는 느낌으로 만들어 주시면 되는데, 그냥 이렇게 편하게 놔주시면 됩니다. 쉽게 설명을 하면. 근데 이걸 왜 주의하냐면, 내가 내려갈 때 이 팔꿈치가 떨어지면 안 돼요. 항상 팔꿈치는 월 바 위에 있어야 됩니다. 이 월 바 위쪽에 있어야지 스트레칭이 잘 됩니다. 꼭 기억하시고 동작 한번 설명드릴 건데요. 뒤쪽 다리가 빠져 있죠. 이 상태에서 중심축은 오로지 오른발에만 있으시면 돼요. 바깥쪽 발. 뒷발은 그냥 보조한다는 생각으로 진행을 해주시고요. 천천히 발을 당기는 힘을 만들어 주시면서 상체를 아래로 천천히 내려주시면 돼요. 내가 스트레칭이 좀 더 잘 된다 하면 최대 범위 내려간 상태에서 내 몸을 바풀 쪽으로 좀 더 밀어주시면 돼요. 이때 항상 위에 잡고 있는 손은 당기는 힘이 많이 나오셔야지 스트레칭이 더 잘 됩니다. 이거 꼭 기억해 주시고요. 저랑 딱 10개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시작 자세 잡아주시고 상체 들어놓은 상태, 코어가 전방이 너무 빠지지 않도록 중립 자세 잡아 놓으시고요. 천천히 무릎 잡고 시작하셔도 됩니다. 자, 그대로 천천히 내려가 볼게요. 하나, 호흡은 깊게 내뱉어 주시고요. 충분히 늘어났다면 올라와 주세요. 다시 둘, 호흡, 팔꿈치가 안 떨어지게 잘 유지해 주세요. 풀고, 너무 시원하죠? 다시 셋. 내가 늘어나는 통증이 세면 적절히 회원님들이 조절하시면 됩니다. 다시 풀고, 다시 넷. 호흡은 길게 뱉으면서 우리 가슴 근육이 쭉 늘어나는 느낌을 많이 만들어주세요. 다시 풀고, 다섯. 선생님이 버티는 다리가 힘들어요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은 근력 부족이니까 꼭 계속 진행해 주셔도 됩니다. 풀어주시고 5개만 더 가볼게요. 하나, 불어주시고 일곱, 깊게 깊게 내려가 주셔야 돼요. 풀고 내려가면서 점점 더 늘어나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여덟, 호흡은 계속 뱉어주시고 풀고, 아홉, 풀어주시고 마지막 한 번 더. 좋습니다. 천천히 반대쪽 넘어가기 전에 여기서 퀴즈. 한쪽 다리가 유독 아픈 이유가 뭘까요? 늘리는 근육이 아프기 때문에 오히려 이쪽에 힘은 안 주고 이쪽으로 버티는 힘을 많이 주셔서 그렇거든요. 그러시는 분들은 좀 더 힘들어도 이 당기는 힘을 많이 주셔야지 스트레칭이 잘 됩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부끄럽지만 제 엉덩이를 보시면서 할게요. 안쪽에 있는 다리를 뒤로 빼주시고, 자, 천천히 내려가 볼게요. 하나, 팔꿈치가 떨어지지 않도록 풀어주시고, 다시 둘, 가슴 바닥으로 꾹 눌러주세요. 이때 안 내려가려고 더 버티는 힘을 주시면 훨씬 더 자극이 세집니다. 풀고 셋, 가슴 바닥으로 꾹 눌러주시고 풀어주시고, 다시 넷, 풀고 다섯, 지그시 눌러주세요. 풀고 여섯, 풀고. 너무 잘하고 있어요. 일곱, 지금 제 엉덩이밖에 안 보일 것 같아서 민망하지만 최선을 다해서 하고 있습니다. 자, 두 개만 더 갈게요. 하나, 호흡 불어주시고 마지막 한 번 더 내가 최대한 갈 수 있는 만큼까지 내려가 볼게요. 후. 오케이, 좋아요. 천천히 풀고 일어나 주시면 됩니다. 우리 가슴 앞쪽 굉장히 많이 늘어났죠? 자, 이때 아프다고 중심을 빠지지 말고, 그리고 팔꿈치가 항상 바 위에 있어야 된다는 거, 이 두 가지만 기억하시고 가슴 스트레칭을 점진적으로 한번 늘려보시는 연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 안녕.